도시 근처 강가의 아침, 새우와 모기는 각자의 영역에서 평화롭게 지냅니다. 민물새우는 투명한 몸으로 수초 사이를 유영하며 미세한 유기물을 걸러먹고 모기는 갈대 위에 앉아 피식자를 기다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이 지역의 수생 생태계는 도시화 영향에도 칠십일 종의 곤충과 이십삼 종의 갑각류가 서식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두 생물은 오랜 진화 과정을 통해 이곳에서 공존해왔죠. 새우는 영 점 삼 초 만에 몸 길이의 열 배를 뛰어오르는 특유의 탄력으로 모기를 공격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동물행동학 저널에 발표된 바에 따르면 새우의 이 반사신경은 포식자 회피보다 먹이 포획에 더 적극적으로 활용된다고 합니다. 앞다리의 집게로 공중을 후려치지만 모기는 이미 백오십 헤르츠로 진동하는 날개로 위험을 감지하고 피합니다. 이 순간의 실패가 다음 대결의 서막이 됩니다. 모기는 새우의 공격 실패를 기회로 삼아 반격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모기는 초당 오백 번의 날갯짓으로 이 미터 per second 속도로 회피할 수 있습니다. 새우가 물속으로 숨으려는 순간 모기는 적외선 감각으로 체온이 높은 부위를 탐지해 접근합니다. 그러나 새우의 단단한 두 흉갑은 천연 방어막 역할을 하며 칠십 퍼센트 확률로 흡혈 시도를 저지합니다. 이 치열한 생존 경쟁은 영 점 오 초 만에 승패가 갈립니다. 대결 후 두 생물은 각자의 영역으로 돌아갑니다. 생태학자들은 이를 에너지 효율성 전략으로 해석합니다. 새우는 단백질 섭취 기회를, 모기는 생존 확률을 계산한 것이죠. 이천이십삼 년 생태계 모니터링 자료에 따르면 이런 미소한 경쟁이 강가 생태계의 에너지 흐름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도시의 경계에서 펼쳐진 이 전투는 자연 선택의 현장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.